POCO F six 득템 스펙 끝판왕폰 파격 혜택 지금. POCO F six 오 그램 스마트폰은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십이 기가바이트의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아주 원활합니다. AMOLED 디스플레이는 색감이 뛰어나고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로 스크롤링이 부드럽습니다. 메인 카메라가 오십 엠피로 사진 품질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아이피 육십팔 방수 등급으로 내구성도 좋고 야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기능 모두 균형 잡힌 스마트폰이라 매우 추천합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만한 성능을 찾기 힘들 것 같습니다. POCO F six 프로 파이브지는 최신 스냅드래곤 팔 젠 이 프로세서를 탑재해 성능이 매우 뛰어납니다. 특히 백이십 헤르츠 Flow AMOLED 디스플레이는 정말 매력적입니다. 스크롤이나 게임을 할 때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인상적이며 색감도 선명합니다. 또한 백이십 와트 하이퍼차지 기능 덕분에 충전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몇 분 만에 배터리를 거의 완전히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엔에프씨 기능도 지원해 편리한 결제가 가능합니다. 오 그램 네트워크 지원으로 인터넷 속도 또한 훌륭합니다. 전반적으로 POCO F six 프로는 성능, 디자인, 편의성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스마트폰입니다. 최신 기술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글로벌 버전 POCO X six 프로 파이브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스마트폰은 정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백이십 헤르츠의 부드러운 화면 재생률 덕분에 스크롤이나 게임할 때 매우 매끄럽습니다. 육 점 육칠 인치의 일 점 오 케이 도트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주며 사진 촬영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육십사 엠피 트리플 카메라로 어떤 상황에서도 멋진 순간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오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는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도 충분하며 육십칠 와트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에프씨 기능까지 지원하니 결제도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죠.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다양한 기능과 성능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 많은 사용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구매를 고려 중이라면 POCO X six 프로를 적극 추천드립니다.